Go!
자, 보자, 책을 보자. 뭐, 이거? 동글동글. 이건 뭘까? 이건 뭘까?
포도.
포도. 포도는 영어로?
Grape.
Grape. 이제 엄마랑 같이 운동하자. 그럼 엄마 운동할게 응원해줘. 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응, 여기 앉을 거야.
거기 앉으면 엄마 못하는데?
응.
그럼 여기 이렇게 콩 닿잖아.
응, 안 아파.
안 아파?
<laughs> 또 그럼 되겠다. 내가 여기 앉고.
앉아서?
응.
그 다음에
엄마 이게 시키는 거야.
이렇게? 와!
파? 파?
와! 또 왔다?
응. 끝났나?
까데나, 까데나.
끝났나?
비행기 준비됐습니까?
네.
레디?
Go!
우! <laughs> 아니, 아니, 안 돼. 우! 로비 사탕 먹고 있어서 미안. 다 먹고 또 해줄게. 그래, 그러고 있어.
엄마, 여자는 편안해?
응.
이거
안녕하세요. 여러분, <laughs> 저는 지금 홈트를 무사히, 무사히? <laughs> 무사히 잘 끝냈고, 오늘은 둘째가 늘 그랬듯 좀 운동하는 엄마를 이해 못할 나이는 아니고, 엄마가 운동을 집에서 하면 자기랑 같이 노는 시간이 좀 뺏긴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오늘은 복근 운동밖에 못했는데 이따가 저녁에 또 짬을 내서 운동할 수 있으면 운동을 할 생각입니다. 이번 영상도 즐겁게 보셨나요?
네.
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
진짜 빨리 오세요.
감사합니다. Thank you.